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엽면시비, 관주, 관수 등 물주기와 관련된 내용이에요. 음, 여러분들은 아침에 물을 주는 게 좋을까, 저녁에 물을 주는 게 좋을까 궁금해하는 사람이 많아요. 아침에 줄까? 아니야, 저녁에 줄까? 이 내용은 교육할 때도 많이 했던 내용이어서 다시 설명을 드립니다. 교육할 때 어, 하우스 농사 짓는 사람이나 여러 사람들이 물주기는요, 아침에 좋아요, 저녁에 좋아요, 또 다른 사람들도 아, 저도 궁금해요, 이런 얘기가 많습니다. 목적에 따라 달라요. 아침에 주는 목적, 저녁에 주는 목적이 다릅니다. 그래서 아침에 물을 줄 때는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? 저녁에 물을 줄 때는 또 어떤 현상이 나, 나타날까? 그러면 목적에 따라서는 어떻게 물을 주는 게 좋을까? 언제 물을 주는 게 좋을까? 이런 내용이에요. 아침에 물을 줬어요. 아침에 물을 주면 식물은 물을 빨아먹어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포도당도 만들고 산소도 내놓습니다. 광합성이죠. 어, 그리고 아침에 물을 주면 날씨가 덥기 때문에 물이 증발해요. 즉 아침에 주는 물은 당장 작물이 흡수를 해서 성장해라 이 말이에요. 다시 말하면 토양에 물을 보충해 주는 건 아니에요. 즉 작물이 빨아먹어 버리거든요. 그런데 저녁에 물을 줬어요. 저녁에 물을 주면 광합성을 안 해요. 포도당도 안 만들어내요. 산소도 안 만들어내요. 그러면 물도 안 빨아먹어요. 또 날씨가 조금 서늘해지니까 물의 증발량도 적어져요. 즉 저녁에 물을 주는 것은 토양에다가 물을 보충해 주는 거예요. 가뭄이 들었을 때에 토양에 미리 물을 보충해 주면 다음 또 다음날 작물이 자랄 때 도움이 되겠죠. 아, 저녁에 물을 주면 식물아 내가 빨아먹어라 이 말이 아니라 토양에 물을 보충해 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음, 아침에 관수하는 것은 당장 작물에 물을 공급할 때, 요때는 아침에 주는 거예요. 그러나 저녁에 주는 것은 당장은 안 빨아먹더라도 토양에 물을 충분하게 줘서 다음에 식물이 뿌려막, 저, 흡수하게끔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제 아시겠죠? 아침에 주는 어, 물을 주는 것의 목적과 저녁에 주는 물을 주는 것의 목적이 다릅니다. 감사합니다.